Okay, let's go.
10분 돼가지고 이제 라이브 시작합니다.
아, 생각나? 우린 그건 없어. <laughs> 생각나.
원장님 스탠바이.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대신 답사해드림. 자, 오늘은 여기 어디냐? 서울 남부지방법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그 상가 꽤 괜찮았죠? 그 상가를 낙찰받았으니 두 분이 낙찰받은 우리 회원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낙찰을 받았느냐? 굉장히 여유있게 낙찰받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김종율 아카데미 MPL 그리고 경매 기초반 강사님인 라라님이 결정적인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했죠?
이순위 개인 근저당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개인 근저당권에 채권자랑 협의를 해가지고 그 좀 높은 금액을 되게 할인을 많이 받아서 매수를 수강생분한테 해드리는 거죠.
받을 채권은 컸는데 받을 채권이 얼마였죠?
네, 맞아요. 2억 원, 5천만 원.
2억 돈 받을 채권을 5천만 원대.
네. 오늘은 그 배당받는 채권자로서 오늘 법원에 배당을 받으러 온 거고요.
예.
저희가 할인받아 샀지만은 배당을 그 받을 수 있는 금액만큼 다 배당을 받는 거고.
그러면 오늘 고기 먹는 날이네.
소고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세입자 구하는 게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80을 더 받아보니 얼마나 이게 넘사가 아니에요.
이 경기에. 야, 80만 원 더 받았으면 상가 가치로는 거의 뭐 2억 가까이 산정해가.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아, 대단하십니다. 야, 여러분들이 가기는 귀찮고 그런데 궁금은 하다. 김종율을 보내고 싶다. 그런 주제 있으면 언제든지 대답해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제가 대신 답사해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 배당 받으러 가시고 저는 또 제가 가겠습니다.
예.
이따 봬요. 예.